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공부의 길 저자 김정환 원장님 여기 사무실에 왔습니다.
그렇죠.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네, 오늘 일요일이에요, 그쵸?
네, 맞습니다.
자, 뭐 간략하게 일요일 날 문 열면 불법인가요, 아닌가요?
일요일입니다. 아닙니다.
아, 그쵸.
불법이 아니죠.
예.
주말에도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학생들이 수학 실력이 쭉쭉 올라가는 게 저희 희망사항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열 시, 저녁 열 시 일 분까지 공부하는 거 불법인가요, 아닌가요?
불법입니다.
그렇죠.
저희 학원은 불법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예, 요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그리고 전화가 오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차를 빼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전화 한번 받으십시오. 네.
한번 일단 받아.
어, 이거 먼저 차를 빼줘보십시오.
네, 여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금방 나갈게요.
네.
예, 역시나 차가 빠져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이 부 때는, <laughs> 일 부 벌써 끝난 거예요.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일부 끝난 겁니다.
예, 일 부에는, 아, 제가 그 학교 다니면서, 어, 이 수학을 포기하게 돼요.
네.
수포자.
네.
수포자의 길. 예, 어떻게 하면 구제할 수 있는가.
네.
예, 전문가 입장에서 이 부 때는 진단 한번 내려보고요.
그렇죠. 네.
예, 우리 간략하게 또, 여기 또 미술 전문가. 예, 예, 어떤 일 하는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전문가시죠.
저는 대학에서 미술 디자인 전공했고요.
예.
아이들, 학생들 상대로 교육을 하다가 지금은 성인들 상대로 문화 강좌 준비 중입니다.
아, 문화 강좌. 예, 좋습니다. 오늘 그래서, 예, 수학과, 아, 미술의 만남.
아주 좋아요. 네.
예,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인문학과 뭐 모든 게 이제 요즘 다 융, 융복합 시대가 다가왔어요.
그렇죠. 융합시대.
예, 융합 시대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차 빼고 이 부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부터 뵙겠습니다.
<laughs>